글로벌 스마트폰 시장에서 판도 변화가 현실화되고 있습니다. 애플이 올해 아이폰 십칠 시리즈의 강력한 판매 흐름을 앞세워 십사 년 만에 삼성전자를 제치고 출하량 기준 세계 일 위에 오를 가능성이 높아졌습니다. 프리미엄 시장에서는 애플에, 중저가 시장에서는 중국 제조사에 밀린 삼성전자의 입지가 흔들리고 있다는 분석이 나왔습니다. 해외 조사기관들은 올해 전체 스마트폰 시장이 삼 퍼센트 이상 성장하는 가운데 아이폰 출하량만 두 자릿수 증가할 것이라고 전망했습니다. 특히 애플은 미국과 중국이라는 양대 시장에서 점유율을 폭발적으로 끌어올렸습니다. 미국에서는 구월 기준 상위 판매 모델 일 위부터 사 위까지 아이폰 십칠 시리즈가 모두 차지했고 중국에서도 신작 프로맥스가 전체 시장 판매 일 위에 올랐습니다. 애플이 가격을 동결한 점도 판매 확대로 이어졌습니다. 미국의 고율 관세에도 불구하고 달러 강세와 맞물려 아이폰 십칠의 가격 경쟁력이 더욱 부각됐고 코로나십구 기간 구매했던 아이폰의 교체 수요가 본격적으로 폭발하기 시작했습니다. 반면 삼성전자는 프리미엄급 갤럭시 S와 Z 시리즈가 아이폰에 밀리면서 고전하고 있습니다. 중국 시장에서의 부진은 더욱 뼈아픕니다. 한때 세계 일 위를 굳건히 지켜온 삼성전자는 현재 중국 내 점유율이 사실상 존재감을 잃는 수준까지 떨어졌다는 분석이 나왔습니다. 저가형 시장에서도 중국 업체들의 약진이 이어지면서 갤럭시 A 시리즈만으로는 반등이 쉽지 않은 상황입니다.